야, 씨!
요!
씨!
예.
됐어, 됐어. 야, 뭐 집어봐. 이거 이런 거 집어봐.
집어봐.
어. 오, 씨!
오!
씨! 저희가 지난주에 로봇 저희가 조립 하루 동안 조립하고 하루 동안 teleoperation에서 데이터 모아서 네, 학습하고 다 했죠.
저기 있는데 저기, 그지? 네.
학습하고 실제로 동작시켜보고까지 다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생각을 좀 해보고, 오, 만들어 보셨나요?
음, 오.
크, 역시 다들 이제 잘 하신다니까요.
어. 아, 이거 우리한테 뽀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그러니까 씨지 스튜디오한테 우리 돈 받아야겠어요.
<laughs>
우리 때문에 그 품절 났잖아요. Out of stock 났잖아요.
아니야.
<laughs> 그래서 이제 생각을 좀 저희가 정리를 해보고 앞으로 우리가 뭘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첫째로 저는 개인적으로 로봇이 너무 재밌었어요.
음.
어, 재밌었고 어, 좀 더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실 real world에서 놀아야 재밌지.
음.
저 지피유에서 망상하면서 떠드는 애랑 한계가 있죠.
<laughs> 어. 아, 왜 뭐 그것도 재밌지 왜.
<laughs>
아무튼 저 로봇을 저희가 하면서 느낀 점, 그, 아, 맞아요. 저희 광재님께서 님께서 댓글 달아주셨는데 저희 거 채널에 하이라이트 시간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우리가 지난 라이브에서 하루 이틀 동안 이런 걸 했었죠? 광재님께서 댓글 달아주셨는데, 야, 씨!
요!
씨!
예.
됐어, 됐어. 야, 뭐 집어봐. 이거 이런 거 집어봐.
집어봐.
어. 오, 씨!
오!
씨! 와, 씨.
문다.
응. Hello 해. 빠이빠이 해 이제. 오늘 오늘 여기까지 일단 하자.
안녕하세요.
그래서
<laughs>
이제 내일 뭐 할지 고민하고. 내, 어, 야, 이거, 씨, 야, 이거 진짜 개빡세 이거.
오케이.
실제로 딱 조립하고 teleoperation 성공했을 때 이걸 결국에 성공을 했고, 네, 뭐 실제로 데이터 따고 학습시키고 다 했죠. 일단 첫 번째로 느낀 거는 허깅페이스 르로봇 너무 잘 되어 있다. 플랫폼이 너무 잘 되어 있다.
아.
이게 우리가 네 개인가요?
음, 네 개, 네 개.
이거 데이터 가지고 했잖아요.
자.
네, 이게 저희가 실제로 teleoperation 하면서 데이터 딴 거거든요. 네.
네.
<laughs> 예, 요거 pick and place 하는 거 땄는데 그 카메라 두 개 달고 로봇 조종하고 이런 걸 한 건데 이 tool이 진짜 너무 잘 돼 있어요.
이리.
그냥 run 시키면 스크립트가 다 짜져 있어가지고 파이썬 스크립트 그냥 잘 연결해서 run 시키면 데이터 다 logging되고 그걸로 저희가 모델 학습시킬 수 있고 이런 게 잘 되어 있는 게 어, 괜찮다.
그러니까
허깅페이스가 Transformer 라이브러리 만들면서
그러니까 르로봇이 Hugging Face가 원래 Transformer 우리가 학습하려면은 그 PyTorch에 있는 layer들을 막 이렇게 쌓고 그걸 했는데 Transformer 라이브러리로 뭔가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기여를 했잖아요.
음. 그쵸. 너무 너무 잘 만들었죠, 라이브러리를.
근데 요 르로봇이라는 이제 파이썬 라이브러리가 Hugging Face에서 만든 건데 이 로봇의 데이터를 모으고 학습시키고 그리고 데이터를 어떻게 모았는지 가시화시켜주고 그리고 실제로 로봇을 컨트롤하는 단계까지 다 여기 안에다가 잘 예쁘게 모아놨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그 tutorial을 따라할 수가 있었거든요.
시키고, 그쵸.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이틀 만에 했는데 조립하고 다 학습시키고 run 해보는 것까지 사실 이틀 만에 이걸 한다는 게 쉽진 않죠.
음. 음. 어 쉽진 않죠.
네, framework가 잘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저희가 느낀 건 이걸 하면서 저희가 데이터 딸 때 조금 실수를 했거든요.
음.
카메라 연결이 중간에 끊어져 가지고.
음.
그래서 데이터를 좀 클렌징하는 걸 하고 싶었는데 그 르로봇에 그런 게 안 되어 있었어요.
음.
구현이 안 되어 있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는데 너무 잘 되어 있지만 아직 초기 단계다.
음. 아 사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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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 단계죠, 이건 지금.
음, 그런 걸 저희가 느꼈고요.
음.
그래서 일단 이슈를 GitHub에다가 제가 올린다고 해놓고 까먹고 안 올렸네.
음.
GitHub에다 이슈를 올리려고 하고 뭐 아무도 안 해주면 제가 직접 구현하려고요. 사실 그거 구현하는 거 금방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진짜로 기여할 곳도 많고 우리가 앞으로 개선될 여지가 많다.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일단 첫째로 재밌었고
음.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일단 하드웨어 setup을 직접 제가 조금 더 할 겁니다. 비용을 투자를 해서 테이블도 제대로 사고 카메라 뭐 lab이라기보다 집에 이제 작업실 하나 딱 꾸려가지고 저 일단 우리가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이게 <laughs> 벌써 이 이미지 카메라가 좀 찌그러진 게 느껴지는데 이 카메라를 딱 잘 달기 위한 그 거치 setup을 할 수 있는 도구가 없었거든요.
음. 음. 이제 로봇 lab 되는 거야, 로봇 lab? <laughs> 음. 그치, 그치. 지금 lighting도 난리 났잖아. 막 뭐.
lighting도 그쵸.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런 건 이제 도구를 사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 거치대라던가 이런 걸 다 사서 setup을 책상부터 다 setup을 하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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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도 사서 직접 이거 해보고 우리 모터 좀 망가지고 막 이런 게 좀 있었어가지고 그런 걸 좀 잘 할 수 있게 네, 만들어서 저희가 도전을 한번 더 해보려고 하고요.
음. 그쵸. 나중에 진짜 저런 단순 pick and place 말고 그 키보드 꼽는 거 있잖아요.
음. 이렇게 뺏고 꼽는 거, 네.
뭐 우리만의 task 같은 걸 잘 해보는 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다.
네, 그러니까요.
음.
진짜 작업자를 우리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근데 여기서 할 얘기는 우리가 이때 여기다 그런 모델을 못 썼냐.
음.
모델이 아직 시궁창이에요.
음.
<laughs> 우리가 이제 ACT라는 모델을 썼는데 이거 pre-trained 모델 받아서 fine tuning 한 게 아니라 바닥부터 우리가 학습시킨 거죠.
음. 그러니까 에이씨티가 Action Chunking Transformer라는 모델인데 사실 되게 가벼워요.
네, Transformer 기반의.
아마 몇백 million밖에 안 될 거예요, Transformer가.
음. 음, 음, 맞아요.
근데 우리가 이걸 썼던 이유가 일단 데이터가 좀 적어도 여기에 overfitting이 잘 돼가지고 잘 되더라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쓴 거고.
네. 네. 네, 특정 작업에 대해서.
음.
애초에 이거 저희가 지금 구동하는 거 inference를 맥북 에어로 inference 했거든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M, 엠포 맥북 에어로 했는데 엠포 맥에서 inference가 될 만큼 가벼워요.
음. 근데 난 그때 놀랐던 게 되더라고 바로.
네.
그게 르로봇이 너무 잘 만들어놔서 어쨌든 아무튼 바로 되더라.
그쵸. 네. 네.
어.
네, 애플 실리콘에서 다 inference 호환되도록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음. 근데 어쨌든 우리가 물리적, 공간적, 시간적 제약 때문에 그냥 에이씨티라는 거를 한 두세 시간 학습시켜보고 해본 거고.
음. 그쵸. 한 세 시간. 근데 그거는 학습은 에이치백 빌려, 에이백이었나?
음.
에이백인가 에이치백, 에이치백 빌려서 했기 때문에 학습은 뭐 그래도 꽤 좋은 지피유에서 했어요.
에이치백, 에이치백, 에이치백. 음. 근데 세 시간 안에 학습을 다 해가지고 뭔가 했다는 것 자체가 어.
아, 그쵸. 그쵸. Pre-train부터 우리가 한 건데 사실 그러니까 바닥부터 했으니까.
음. 근데 이제 사실은 더 요새 발전되고 있는 vision language action model들 있잖아요.
그렇죠.
Vision language action model들은 장점이 vision language model들이 이미 world knowledge들이 있고 그걸 기반해서 하다 보니까 물체 인식도 더 잘하고 처음 보는 물체에 대해서도 좀 더 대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네. 네.
이제 얼마 전에 저희가 뭐 OpenVLA라든지 파이제로 이런 걸 다뤘었는데 이 파이제로 영 점 오가 나왔어요. 왜 또 영 점 오인지는 모르겠어.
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난번에 시도해본 거는 Action Chunking Transformer.
음.
아주 바닥부터 학습하는 되게 작은 모델.
음.
그러고 이쪽에도 이제 로봇 쪽에도 VLA, 이게 액션 모델이죠.
음. 음.
Vision Language Action Model이 좀 범용적인 pre-trained가 되어 있는, 좀 잘 쓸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이제 막 나오고 있는데 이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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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저희가 결국에는 이거를 다음에 올리는 게 아마도 목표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올리는 게 목표가 되겠죠.
네. 네. 뭐 파이일 수도 있고 뭐 엔비디아의 그루트가 될 수도 있고 뭐 또 다른 모델 있지 않나요?
네. 네. 음. 그루트 엠원일 수도 있고
VLA 새로 나온 거?
OpenVLA 오에프티라는 것도 있고 아 뭐 많은데 그냥 뭐 예상컨대 앞으로 계속 이런 vision language action model들이 좋은 게 open source, open weight로 잘 풀릴 거다.
네. 네. 네.
근데 일단 파이제로 그냥 간략하게 얘기하면은 input 이미지가 들어가고 그 이제 각 파일 카메라 이미지들이 들어가고 instruction 어떤 어떤 task를 해라.
이미지, 네, 카메라로 찍어서 들어가죠. 네. Task.
음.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액션들이 막 나오는 그런 구조들이죠. 그래서 음.
네, 액션이 토큰으로 나오고 그 액션이 결국에는 이 로봇을 어떻게 움직여라, 마치 사람 같네요. 생각해 보니까 사람도 뇌에서 결국에는 손을 어떻게 움직여라 이런 명령들이 나오고 있을 텐데 그 액션 토큰이 쫙 나와가지고 그
그쵸. 음. 음. 그래서 액션 그 액션으로 바로 로봇 environment를 조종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PaliGemma라는 모델을 썼어요.
네. 네.
PaliGemma라는 게 Seaglim이라는 vision encoder랑 Gemma라는 이제 좀 더 가벼운 엘엘엠을 써가지고 하는 건데 뭐 학습은 일단 PaliGemma 자체가 인터넷으로 학습을 한 거기 때문에 여기 쓴 거고 오엑스이랑 오엑스이랑 pi dataset은 이제 로봇 environment에서 액션한 dataset이고.
네. 근데 게다가 Gemma가 결국에는 제- 최근에 Gemma 쓰리 나왔잖아요. 걔 이제 multimodal 되니까 PaliGemma 쓸 필요가 없고 그냥 바로 Gemma 써도 되나요?
사실 그렇죠.
어.
그렇겠죠. 네.
근데 뭐 그건 우리가 pre-train을 우리가 하긴 좀 힘들 것 같아서 얘네가 학습을 해줘야 될 텐데 뭐 해주겠죠.
음. 그래서 이게 이제 pi 제로였던 거고 pi 제로 영오를 뭐 우리가 deep하게 다루진 않을 텐데 좀 신기했던 게 뭐냐면은 좀 더 new environment에서 task를 잘 수행을 했다라는 게 좀 contribution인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요약을 하자면 아까 잠깐 얘기했던 PaliGemma 그거는 Pi 제로 지난번에 나온 거, 요번에 나온 거는 Pi 영 점 오, 이게 지금 보고 있는 게 영 점 오죠.
음. 음. 영 점 오. 음.
새로 나온 거.
영 점 오. 예.
그러고 이 로봇 액션 모델들이 문제가 뭐였냐면 매우 overfit 되어 있다는 거였어요. 완전 정해진 딱 그 환경에서만 일을 하는 거예요.
음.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것도 딱 저 책상에서만 똑같은 일을 할 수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이게 벌어지면 학습을 다시 시켜야 돼요.
그렇죠.
예.
다른 다른 라- 다른 광원이라든지 다른 물체라든지 이러면 학습을 다시 해야겠죠.
네. 근데 이제 얘네가 추구하는 거, 이 Phi를 만든 Physical Intelligence인가요?
음.
회사 이름이?
음. 네.
이 회사에서 추구하는 거는 범용적인 로봇 모델 브이엘에이를 가려고 하는 거죠.
네.
사실 이때까지의 브이엘에이뿐만 아니라 옛날부터 존재하던 모든 사실 로봇들은 상당히 이 overfit 되어 있죠.
음. 음.
아니, 사실 그건 overfit도 아니고 그냥 코드로 짜져 있는 거니까.
아 근데 아 사실 overfit 시키려고 했던 거지. 그냥 그 환경에서 잘 되게 해야 되니까.
그 그쵸. 그 일만 딱 제대로 하는.
어.
근데 이제 범용적인 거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얘 그쵸. 이게 좀 더 더 범용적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pre-training에서 좀 더 뭔가 많이 늘어났는데 이 PaliGemma 자체가 사실 detection task에 수, 학습을 시키긴 했는데 여기서 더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 회색이랑 회색이 pair고 요 핑크색이랑 핑크색이 pair인데 pre-training 과정에서 이제 뭐 gripper를 localize 해라 하면 그 박스를 이제 prediction 하도록 더 pre-training 하고 또 caption 이미 caption the image 이거는 이제 원래 PaliGemma pre-training 한 것 같고 여기서도 이제 액션이 액션이 나오도록 discrete action, 이거 정, 정확하게 말해서 fast token이라는 게 있는데 그 액션이 나오도록 컨트롤하는 액션들을 내뱉게 하고 또 또 특이했던 게 좀 더 개떡같이 말해도 그냥 "야, 주방 청소해!"
네.
라고 하면은 주방 청소에 대한 액션이 정확하게 뭐겠어?
네.
먼저 subtask를, 그죠?
설거지. <laughs> 네.
설거지 뭐 dish를 들든가 뭐 이런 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시- 싱크대에 plate를 놓아라는 subtask를 말하든가 뭐 이런 식으로 pre-train 해놓은 다음에 그다음에 post 음, 음.
근데 저 갑자기 궁금한 건데 저 pre-train은 데이터가 공개되어 있나요?
아니 아, 아닐걸요? 그건 잘 모르겠어.
자기네들이 만들어서 한 거겠죠?
음, 뭐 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post training에서 어떻게 한 거냐면은 그 좀 더 사람이 개떡같이 말해도 high level prompt가 들어와도 subtask prediction 하고 그럼 이제 "방을 청소해 라고 하면은 베개를 들어라는 이제 subtask를 먼저 만든 다음에 그게 다시 autoregressive 아 다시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액션, continuous action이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여기 pre-training 과정에 역시 좀 더 많이 들어간다. 우리가 이제 GPT 사 점 오 얘기를 할 때 pre-training을 더 많이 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결국 여기서도 좀 더 범용적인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pre-training 단계에서 subtask planning이라든지 detection이라든지 실제로 action prediction 이라든지 이런 pre-training을 먼저 더 많이 했- 했다.
액션. 결국 뭐 저희 입장에서는, <laughs> sudoremove 채널 입장에서는 pre-train을 우리가 할 규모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재미로 하는, 예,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근데 이제 큰 집단에서는 사실 pre-train을 직접 할 수도 있긴 하겠죠.
어. 우리 우리는 아니죠. 예. 예. 음.
아무튼 저희는 pre-trained 모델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쵸.
Pre-trained VLA, 이제 우리가 LLM pre-trained 모델을 기다렸다가 나오면은 그거 뭐 fine tuning해서 쓰든 아니면 그거 뭐 API 달아서 쓰든 서빙해서 쓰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액션 모델도 이제 로봇을 위한 pre-trained 모델을 받아서 저희 task를 위해 조금만 튜닝을 해서 쓰는 게 목표다.
음. 음.
그리고 사실 뭐 저는 뭐 많이 해보셨겠지만 제시님도 많이 해보셨겠지만 결국 fine tuning 그다음에 뭐 inference 해서 앞뒤에다가 agentic 시스템 만들고 이런 거 엘엘엠 레벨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거 저희는 사실 금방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것만 잘 나오면 뭔가 해볼 수 있는 게 많겠다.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제 vision language action model들이 우리는 계속 더 좋은 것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야 돼요.
네.
실제로 창업들을 많이 하시고 계시고 뭐 간략하게 얘기하자면 뭐 리얼월드라고 이제 류중희 퓨처플레이 대표가 나오셔서 새로 창업도 하셨는데 예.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지난번에 댓글에 누가 알려주셔 저는 사실 몰랐거든요.
음. 음.
저는 사실 그 퓨처플레이도 몰랐어요.
음.
저는 뭐 돈이나 이런 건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래서 그 유튜브를 한번 봤는데 어 되게 재밌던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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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왜 그런 걸 하려고 하는지부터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이, 이 회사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다 얘기해요. 예.
네, 이거 이제 첼시 핀이라고 엄청 학계에서 유명하신 분이 한 거잖아요.
음. 네.
투자를 얼마를 받았대더라? 이십 조인가? 아무튼 엄청 많이 받았대요, 여기 투자를. 근데 이제 리얼월드는 이제 투자가 훨씬 규모가 작다고 이, 이백억인가?
이백억.
이렇게로 시, 시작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또 뭐 그런 게 인상 깊었고요. 어, 어 인상 깊었죠.
그게 인상 깊었다고?
어떤 그
어. 아 근데 난 저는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런 스타트업들이 많이 나와주고 vision language action model들도 더 좋은 것들이 이제 계속 제안이 되고 사실
어, 어. 네. 그렇죠. 어쨌든 그 인생 걸고 달리는 거잖아요.
음.
그런 게 일단 인상 깊었고.
한번 언급해 해볼 만한 것 같아서 얘기를 했고 그 외에도 이제 vision language action model에 관련된 스타트업들이 많은데 뭐 더 나오는 대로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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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델도 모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에스오백 암이라는 걸 조립해서 만들었는데 이제 쓰리디 프린터 그냥 살려고요. 사서 저거 다 제대로 만들어서 한번 하려고 하고 그냥 부품도 다 사고 저는 이제 그런 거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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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으니까 도움이 되겠네요, 확실히.
네. 그 다음 단계 만약에 로봇을 더 좋은 거를 하려고 하면 뭘 해야 되냐 하면 그 다음 단계는 사실 알로하라는 게 있, 있죠.
음. 음.
이
그죠. 아까 ACT 알고리즘이 사실 저 알로하로 이제 했고 첼시 핀, 세르게이 레빈 있고.
네. 여기 첼시 핀, 세르게이 레빈이랑 네, 여기서 인제 한 건데 이거 보면은 봄이 있어요.
음. 음.
제품들을 다 사면은 조립을 하면은 저 큰 로봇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로봇이 너무 비싸요, 얘가. 약간 저기 여기 써져 있는 거 게다 가격이 오천 달러 써져 있는데 지금 올라가지고 칠천 달러예요. arm 하나가.
이게 아마 조립을 하면은 얘랑 얘랑 약간 비슷하게 생긴 느낌 있긴 한데. 어 요게 요게 알로하죠 사실.
어 네. 요런 느낌. 네. 네. 요런 느낌의 로봇이 되는 건데 네.
요런 느낌의 로봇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follow arm만 있는 거고 실제로 teleoperation 하는 leader arm도 달려야겠죠.
아무튼 요런 거를 결국 몇 천만 원 단위로 이제 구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마 삼천만 원 안쪽으로.
저거 <laughs> 아까 보면은 low cost 분명히 맨 위로 보면은 low cost open source hardware인데 저게 삼천만 원이야.
네. 네. 최소 최소 삼천. 네, 아무리 싸게 해도 삼천 이런 건데 뭐 로봇이 삼천이면은 싼 건가?
어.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아무튼 뭐 이런 거 저희가 기회가 되면 어 르로봇 좀 잘 해보고 다 잘 되면 욕심이 나면 사실 뭐 삼천만 원 정도는 충분히 투자를 할 수도 있으니까 네.
음. 음. 네? <laughs> 갑자기? <laughs> 어.
아 그냥 사비로 하는 거죠. 재미가 있으면 하는 거죠.
음.
그런 것도 이제 저희가 다음 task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 Gemini Robotics도 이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사실 우리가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딴 건데 비슷해 비슷한데 Gemini에다가 이제 붙인 건데 저런 거 보면 뭔가 그 latent action이라든지 어떤 액션을 할지에 대한 embedding을 에이피아이로 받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들었거든요.
음. 아 그렇죠. 액션 모델을 우리가 꼭 로컬에서 돌릴 필요가 없거든요.
음. 그쵸.
그렇죠.
액션이라는 게 사실 진짜로 어떤 액션이긴 한데 그 액션에 대한 embedding을 그 클라우드에서 준다고 하고 디코더를 달아서 실제 액션을 돌려도 되잖아요.
아 그쵸. 마지막 레이어만 우리가 돌려도 되는 거고.
음.
아 로봇 많더라고요.
음.
생각보다 엄청 많 엄청 다양하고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미나이 로보틱스도 최근에 나왔고 오픈에이아이도 로봇팀 해체했다가 다시 한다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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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도 사실 뭐 너무 옛날에 이제 음.
네, 엄청 옛날에. 그쵸. 이런 것들이 이제 진짜로 좀 될 것 같다.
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어디서 뭘 살 건지 좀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건 잘하기 때문에 중국에서 바로 직구. <laughs> 네.
아주 뭐 지자랑을 그냥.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중국어 배우잖아요. 직구 잘하려고.
음.
듀오링고로 중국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좀 하고 있어?
네.
듀올링고도 에이아이 아니야 근데?
어, 어 거기 맞아요. 거기에도 에이아이 있어요.
진짜 미쳤다니까 진짜.
중국어 그 결제를 하면은 에이아이랑 대화할 수 있거든요.
어. 음, 재밌는 세상이야.
네. 올해 제가 처음으로 하고 있는데
근데 그건 발음 괜찮아요? 챗지피티는 중국어 시키면 발음을 약간 우리나라도 얘가 발음 우리나라 발음 이상하잖아, 조금 어눌하잖아.
네. 음. 아니 근데 일단 제가 중국어 발음이 좋고 나쁜 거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고요. 한국어 잘하죠 왜. 못해요?
근데 약간 이러잖아. 알로하는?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잖아.
아. 아 그런 게 좀 있죠.
어.
어. 아 근데 '그 정도는 뭐 충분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음. 오케이.
음. 아 나리랩스 다이아 맞아요. 저거 요즘에 음성 합성하는 거 난린데 저 알아요?
음. 몰라요.
이거 잠깐 볼까? 이거 어제도 이 랭킹 일 등이더라고요.
저기 있는데?
어, 모델 랭킹 일 등이에요. 이게 trending 일 등이에요.
뭐야, 어.
이거 한국 분들이 만드신 건데 text to speech거든요.
어.
근데 엄청 잘 된대요.
음.
엄청 작은데 엄청 잘 된대요. 그래서 두 명인가? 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해커뉴스에도 이거 엄청 화제고.
사실 진짜 뭐 언어라든지 액션이라든지 우리 이제 글은 좀 많이 봤고 엘엘엠은 이런 modality에서 잘 되는 게 되게 흥미로울 것 같죠.
그렇죠. 지금 딱 보니까 language 정복하고 다음 modality를 하나둘씩 쭈루루룩 올라가고 있는데 뭐 오디오도 그렇고 비전도 그렇고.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저 로봇도 아까 저 파이제로도 우리가 말을 안 했지만은 파이제로 공오에서도 사람의 verbal instruction을 받도록 해요.
아, 맞아 맞아.
왜냐면 실제로 우리가 로봇이랑 의사소통할 거면은 내가 여기 얘 모니터 가가지고 이럴 거야?
말로 채팅. 예, 예, 예.
아니잖아. 말로 해야 되잖아. 그리고 또 말로 할 때도 급 긴급하게 야 그만해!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좀 더 그냥 부드럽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아, 그렇죠. 사실 그 비언어적인 의사가 사실 다 담겨 있잖아요.
음.
말투나 어떤 급박함 이런 거에 다 달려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다 인식하면 뭐 근데 그런 게 이제 multimodality니까 네, action modality가 추가되는 거죠.
맞아요. 음, 음. 음.
네, 아무튼 로봇 지난주에 처음 해보고 너무 재밌다.
음.
어, 더 좀
맛있는 거 먹였더니 또 좋아하는구만 이거.
예.
<laughs>
그러니까 사실 저는 별로 그렇게 관심 없었거든요.
어.
제시님이 하자 그래가지고 사실 맨 처음에 할 때는 에 그래 내가 해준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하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좀 잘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얘가 해준대 가지고. 어. 네, 뭐 좋은 자극 받으신 것 같아서 좋은 것 같고 창업하시죠?
네. 아, 진짜 창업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진짜로 뭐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보여가지고.
<laughs> 야, 근데 어쨌든 이것도 거의 알로하 framework인데
그렇죠. 이거 알로하에다 밑에다 발 단 거잖아요, 사실.
음, 좀 이게 열 배, 아, 아직 좀 발전할 게 많다. 어.
<laughs> 너무 멍청해.
대충 넣었는데 이거 뭐 이렇게 넣고 있어?
응. 응.
야, 이거 아무, 아, 이거, 아, 이거 아무튼, 아무튼 넣고 있는데 이거?
<laughs> 아, 그러네.
야, 이거 다시 보니까 좀 이상하다 이거.
예, 파이 아 영 점 오.
근데 어쨌든 어.
뭐 아, 지금 이 정도 수준? 네, 지금 이 정도 수준.
물론 저거 so arm 저것도 이것처럼 모바일로 붙여서 할 수 있긴 한데.
르위키? 르위키 얘기하는 거죠?
음, 르위키, 어. 이것도 이제 오픈소스로 풀어주겠지?
네, 그러겠죠.
아, 근데 파이제로는 조금 단순, 아, 파이제로도 단순하게 생겼다고 할 수 없지만 이것도 그냥 거의 엘엘엠이니까 공개해 줄 것 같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죠. 두 시 딱 됐네요.
음.
시간 딱 컷 잘했네요. 그죠?
간다. 바이.
네, 수고하셨습니다.